예, 전국에 계신 파란천사 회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아주 귀한 분을 모셨습니다. 아, 전국의 십팔 개 연합회 가운데 충청남도 어, 연합회를 세워주실 우리 조직위원장님으로 문병오 위원장님께서 오늘 선임되셨습니다. 우리 문병오 위원장님 인사 말씀 한 말씀 하시죠.
예, 인사드리겠습니다. 문병호입니다. 오늘 한국새생명복지재단 파란천사 충청남도 조직위원회 위원장으로 임명을 받게 되었습니다. 귀한 책임을 저에게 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주신 책임만큼 또 열심히 일해서 우리 충청남도가 파란 물결에 바람이 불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귀한 자리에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예, 아유, 오늘 그냥 임명장 받기 위해서 홍성이죠?
네.
예, 홍성에서 여기까지 올라오셨는데 예, 너무 애쓰셨습니다. 홍성이 현재 도청 소재지 맞습니까?
그렇죠. 우리 충남 수부도시입니다.
예, 예,
인구는 십만이고요.
음,
뭐 열한 개 읍면이 지금 자리 잡고 있고요.
음,
지금 시로 승격하려고 여러 가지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예, 음, 그 십만이면 상당히 인구가 많네요.
예, 예.
예, 우리 저기 문병오 위원장님은 사회복지 쪽에 평소에 관심이 많으시죠?
예.
음,
뭐 제가 부전공으로 사회복지 공부를 했고요.
예, 음.
아마 올해 아마 사회복지사 자격증도 아마 받을 걸로 지금 마무리 지금 짓고 있습니다. 예.
아, 저희가 어쨌든 전국에 만 개의 조직을 만들어서 어, 대한민국 복지를 지금 완성하려고 하는데 이 충청남도의 권역도 상당히 중요한 어, 지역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어쨌든 충청남도 전체를 또 이래 조직하시는 걸로 이번에 임명을 받으셨으니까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저희 충청남도는 십오 개 시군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예.
어, 또 바다와 함께 그 사면이 이렇게 잘 아울러져 있는, 어, 타 도시에 비해서 좀, 음, 도농 여러 가지로 이렇게 복합되어 있는 도시여서 이 복합된 도시 내에 복지 사각지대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 사각지대를 잘 찾아서 우리 파란 천사가 취재하고 있는 그대로 저 역시 그 의미에 맞게끔 열심히 십오 개 시군을 다니면서 우리 충청남도 조직을 잘 이끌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어쨌든 우리 문병오 조직위원장님 말씀드리니까 든든합니다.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그럼, 그리고 충청남도 홍성이 좀 유명한 게 있죠?
많죠.
예,
<laughs> 저희 뭐 역사적인 인물도 많이 있고요.
음,
또 한 가지 또 저희가 축산군이어서 예, 축산으로도 유명한 도시이기도 합니다.
그렇죠. 예.
횡성하고 많이 헷갈리는데요. 사실은 홍성 소고기가 훨씬 맛있습니다.
<laughs> 예.
놀러 오십시오.
예.
네.
맞아요. 홍성 그 한우가 상당히 유명한 걸로 어, 저도 들었습니다.
네, 네.
어쨌든 우리 충청남도 어차피 연합회 사무실은 홍성에 만들어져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아, 우리 문병오 위원장님께서 잘 좀 세워주셔서 어, 속히 우리 연합회 사무실도 갖춰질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최선의 힘을 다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그럼 우리 화이팅하고 마칠까요?
네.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임명장 성명 문병오, 귀하를 한국새생명복지재단 파란천사 충남조직위원회 위원장으로 임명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사월 십일일 한국새생명복지재단 이사장 송창익. 네, 축하드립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